이거는 상위 열 개 코인들을 제외한 alt 전체 시총입니다. 보시면 지금 돌파 이후에 저항 돌파 이후 retest 잘 받고 있고 올라가 준다라면 아직 갈 길이 많다라는 겁니다. alt 시총 이렇게 확장된다라는 거, 다시 말해서 alt 시장으로 돈이 들어온다라는 얘기고 alt들의 가격이 급등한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거 보면 지금 패턴적으로 잘, 패턴적으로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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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죠. 크립토해시 같은 경우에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비트코인이 육만 달러에서 칠만 달러 횡보할 때 이제 alt 시즌이 시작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반감기를 거치고 육만 달러에서 칠만 달러 구간에서 재축적의 과정이 이어질 때 이때 alt 시즌이 시작될 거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더리움이 이제 사천삼백 달러 돌파하게 되면 이티에프, 이더리움 이티에프 포모를 통해서 오천 달러까지 나아가게 될 것이다. 그리고 나서 다섯 배, 열 배 alt 시즌이 도래하게 될 것이다. 내년 초에 비트코인이 십만 달러를 돌파하게 되면 알트코인은 백 배 상승을 보여줄 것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알트코인이 열 배가 될지 다섯 배가 될지 백 배가 될지 우리는 알 수, 명확히 알 수는 없죠. 명확히 알 수는 없는데 과거의 패턴을 대입시켜보면 얼추 그 정도 반등이 가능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깔려있는 건 또 엄연한 사실인 것 같고, 그렇다면 우리는 대응을 잘하면 되는 것이고, 그런데 이렇게 또 조정이 조금만 나와주면 심장이 벌렁벌렁거리고 이런 걸 이제 멘탈 케어를 잘하는 게 우리의 어, 의무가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이건 이더리움 주간 차트입니다. 지금 삼천오백 달러 부근에서 retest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더리움 지금 잘 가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과거 삼각 패턴 형성하고 상단 저항 뚫어내고 지지받고 반등, 그리고 나서 살짝 조정받고 다시 급반등, 마찬가지로 돌파하고 지지받고 반등, 살짝 조정받고 앞으로 어떻게 된다? 반등. 지금 우리 딱 이 단계라는 거예요. 이 단계. 살짝 조정 나왔을 때 요 단계. 그래서 이미 사천 달러를 뚫어내는 힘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오월 이십삼일에 설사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지 않더라도 연내 승인 가능성이 높고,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를 지금 승인 받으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는 존재가 다름 아닌 블랙록이기 때문에 어떤 방식으로든 시간의 문제일 뿐이지 승인된다 안 된다의 문제가 아니라 시점의 문제일 뿐이다. 뭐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상황. 다시 정리를 하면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메타는 계속 살아있을 것이다. 뭐 이렇게도 정리를 할 수 있겠죠. 이건 솔라나 주간 차트입니다. 솔라나도 지금 급등 이후에 패턴 완성 직후 진짜 급 폭등해줬잖아요. 삼 주에 걸쳐서 폭등했고, 그리고 나서 지금 retest를 하고 있는데 어 retest 되고 있네. 주간 차트예요. Retest 되고 있네. 그럼 여기서 한 주, 두 주 정도 반등이 나와주고 뚫어준다라면 어디까지? 이백육십 달러 전고 돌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상반기에 솔라나도 더 의미 있는 숫자를 우리 눈앞에 보여주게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더리움 이티에프 이슈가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 그 다음 타자는 아마도 솔라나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뭐 개인적인 생각인데 전체 시총 랭킹이 또 보여주고 있잖아요. 예. 이건 체인링크, 어, 실물자산 토큰화 이슈, 알더블유에이 이슈와 관련해서 빼놓을 수 없는 종목, 이 체인링크죠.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도 어, 작년 하반기에 엄청난 급등을 했습니다. 이때도 알더블유에이 이슈의 어떤 영향이었고, 요때 같이 이렇게 급등을 해줬던 게 아발란체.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 체인링크와 아발란체는 하나의 짝꿍으로 바라보고 있거든요. 같이 움직일 경우도 많고 실질적으로 역할 자체는 물론 다르지만 알더블유에이 테마와 엮이기 때문에 어, 지금 과정에서는 작년에 체인링크와 아발란체를 매수하신 홀더분들은 지금부터는 조금 주의 깊게 이 두 프로젝트를 바라보셔도 좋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급등을 해줬고 저항 돌파 이후에 급등을 해줬고 지금 retest가 어, double bottom 확인 간다. 어디까지? 이십팔 달러. 그리고 나서 여기까지 이제 가게 돼서 지지 받네 못 받네 이런 얘기 나올 때쯤 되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사십 달러 얘기 나올 거예요. 그래서 all-time high 이런 얘기 나올 거라서 체인링크 역시 올해 상반기를 거치면서 의미 있는 어, 어떤 시세 반등세를 보여주지 않을까 좀 기대를 하고 있는데, 무엇보다 이제 알더블유에이 이슈와 맥락이 다 있다라는 점이 조금 더 그 기대감을 키우는 부분이 아닐까 어, 생각이 듭니다. 이건 아발란체, 아발란체 네 시간 차트인데 차트가 예쁘죠? 네, 아발란체 역시 제이피모건의 선택을 받으면서 작년 하반기에 어마어마한 급등을 해줬고 이번에 또 알리페이랑 또 파트너십을 맺었어요. 이런 거 보면 진짜 아발란체가 왜 갑발란체라는 소리를 듣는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웹쓰리 결제 파트너십, 일상적인 거래를 통합하는 게 목표라고 합니다. 이거 되게 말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되게 큰 거예요. 일상적인 거래를 웹쓰리 기반으로 하겠다라는 거니까. 그래서 아발란체 subnet을 통한 구동 방식이 될 거고, 동남아 알리페이잖아요. 그래서 동남아 일억 명 사용자를 접속 지원한다. 그러니까 일억 명이 일상적으로 안정적인 웹쓰리 결제를 하는 데 있어서 알리페이가 선택한 게 아발란체다. 이제 시작이다. 이제 시작이다. 뭐 이렇게 바라볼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아발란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러 가지 측면에서 주목도를 높이고 있고, 아발란체 subnet, 제이피모건도 요걸 활용해서 오닉스랑 파트너십을 맺고, 어, 블랙록과 바클레이스의 토큰화 담보 결제, 이게 지금 아발란체 subnet을 통해서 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 참고를 하시면 알더블유에이 이슈의 어떤 큰 대장들 뭐 이렇게 줄줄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 조금 체크를 하시고, 사실 스몰 캡들 중에 로우 캡들 중에 요즘에 주목받고 있는 알더블유에이 프로젝트들이 많긴 한데 로우 캡은 그만큼 하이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물론 하이 리턴이 될 수도 있지만 그런 것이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막 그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언급해드리긴 조금 부담스러운 측면이 있고, 어쨌든 시장에서 지금 평가를 받고 뭐 스위프트가 파트너를 맺고 있는 체인링크라던가 제이피모건이나 알리페이가 선택한 뭐 아발란체라던가 이런 식으로 대기업의 어떤 입증이 끝난 프로젝트들 중에 아주 상징성이 큰 종목들이 지금 알더블유에이 테마와 엮여 있다. 뭐 이런 것들은 그냥 공부거리 차원으로만 바라보셔도 굳이 내가 체인링크나 아발란체 등 알더블유에이 관련 종목의 홀더가 아니더라도 이게 시대적인 지금 트렌드를 보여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한 관점으로 바라보셔도 크게 도움이 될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리플, 우리의 엑스알피. 네, 그래도 영 점 육이 달러 지지는 지금 받아주려고 상당히 안간힘을 쓰고 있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이 위에서만 일단 잘 지지를 받아주면 영 점 육칠 달러 이후에 영 점 칠사, 그리고 나서 이제 일 달러 부근에 대한 돌파 랠리 테스트가 진행이 될 텐데, 어, 지금 엑스알피 주변에 여러 가지 이슈거리들이 지금 던져지고 있습니다. 가장 지금 주목을 받고 있는 건 역시나 리플 소송 이슈인데, 이게 지금 핵심적인 게 삼월 이십육일이에요. 삼월 이십이일에 비공개 서류가 제출이 됐고 이십오일에 양측이 만나서 미팅을 합니다. 어떤 미팅? 어떤 것들을 블랙 라인으로, 레드 라인으로 그어서 가리고 어떤 것들을 가리지 않고, 그런데 양측이 합의한 건 뭐냐면 가리는 비공개 부분을 최소화한다. 이렇게 해서 공개할 건 다 공개하자, 이렇게 합의를 했고, 그래서 수정된 공개 보고서가 최소화된 가림만 가진 그런 공개 보고서가 이십육일에 법원에 제출이 됩니다. 근데 통상 그 직후에 이제 공개가 되기 때문에 한국 시간으로는 이십칠일이나 팔일 정도에는 이 문서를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벌금 구제 이슈와 관련해서 일 차 초기 판매 엑스알피 물량이 증권이라고 판단된 약식재판 결과와 관련한 벌금 구제, 이 과정에서 양측이 합의에 대한 의지가 어느 정도 있는지 아니면 아예 없는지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명확해질 것으로 기대되는 포인트. 그래서 엑스알피 커뮤니티에선 지금 뭐 난리죠. 뭐 삼월 이십육일 날 합의된다 뭐 이런 식의, 그건 약간 초치는 거고 합의에 대한 멘트가 아예 없을 수도 있습니다. 양측이 지금 서로 너무 겨냥을 하고 있어가지고 거의 지금 막 닭싸움이잖아요. 완전히 에스이씨가 헛짓을 하도 해놓으니까는 좀 이상하게 돼버렸는데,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너무 기대할 건 아니지만 뭔가 긍정적인 내지는 진전된 그런 포인트들이 관찰되고 있는 것은 사실이다. 그래서 이게 지금 법적 투명성을 높이는 조치로 해석이 되는데, 지금까지 에스이씨가 했던 어떤 일련의 행태를 보면 법적 투명성을 악화시키려는 행태가 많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번 액션이 조금 더 주목도를 높이고 있다. 뭐 이렇게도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 긍정적인 부분, 호재는 에이엠엠, Automated Market Maker가 드디어 전격적으로 출시가 됐습니다. 이십사 시간도 안 돼서 예치 금액이 백오십만 달러를 돌파를 했고 유니스왑의 첫 삼 개월 티브이엘보다 예치 금액보다 높은 수치가 확인이 됐습니다. 물론 이천십구 년 이월 상황과 뭐 단순 비교를 하기 좀 어렵겠지만 어쨌든, 어, 초기부터 굉장히 큰 관심을 받고 있다 정도는 해석할 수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버그가 발견됐어요. 버그가 발견돼서, 어, 리플 엑스, X 측에서도 지금 거래 오류가 났으니까는 어, 새로운 deposit 입금하지 말고 이미 예치한 경우에도 상환하는 것도 괜찮아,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새롭게 업데이트가 될 때까지는 어, 신규 예치하지 말라는 그 지금 약간 버그가 지금 나왔습니다. 그래서 에러 오류, 오류 지금 수-, 수정 작업을 하고 있는 건데 이거 좀 길어지면 안 돼요. 이거 지금 바로바로 해소가 돼야지 에이엠엠에 대한 어떤 안정성 측면에서 이게 받아들여지는 거지. 만약 그게 아닐 경우에는 엑스알피 시세에도 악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잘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고, 어쨌든 종합 블록체인 플랫폼으로서 디파이 혁신과 관련해서 직접적인 어떤 신호탄이 지금 쏘아 올려진 상황이기 때문에 에이엠엠 이슈와 관련해서도 상황만 잘, 이번 지금 버그 사태, 오류 사태가 상황만 잘 마무리가 되면 상당히 의미 있는 시발점이 될 것이다. 전환기적인 포인트 지점이 될 수 있다. 뭐 이렇게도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트적으로는 워낙 흐름이 좋잖아요. 뭐 주간 차트나 이 주 차트, 뭐 먼슬리 월간 차트, two months 차트 다 흐름이 좋다 보니까 이 주 차트를 기간으로 이거 우리 짚어봤던 거예요. 스티브 코트니가 삼백오십이 달러 폭등 가능성을 얘기했던 게 이게 사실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또 보고 있으면 또 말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이 삼 년 육 개월 동안 대칭 삼각 패턴이 잘 마무리가 되고 오만 팔천 퍼센트 급등을 하고, 그리고 나서 지금 무려 육 년 이 개월 동안 삼각형이 형성되고 있는데 지금 상단 저항 돌파를 두드리고 있다. 그래서 야, 이거 어떻게 되려고 이러는 걸까? 뭐 이런 기대감? 이런 기대감을 지금 안겨주고 있습니다. 이게 실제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laughs> 네, 좋습니다. 삼백오십 달러는 기대도, 기대도 안 하고, 어, 뭐 한 삼십오 달러만 가도 엑스알피 홀더들의 인생이 많이 바뀔 수 있지 않을까. 과연 과거에 이런 패턴이 또 한번 나와줄 수 있을까? 예, 이건, 이건 진짜 기본 전제가 소송 리플 승소 뭐 요 정도 소식이 돼야 되지 않을까요? 뭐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아무튼 뭐 좀 엑스알피는 어렵습니다. 어려운 종목이고 아직 리스크, risky한 부분들이 지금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잘 참고하시면서 무엇보다 이 멘탈 케어, 예, 이미 하도 오랫동안 마음 고생을 하게 만든 종목이어가지고 이미 어느 정도의 멘탈적인 측면은 잘 관리가 되시겠지만 뭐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다. 예, 뭐 그런 것들 참고하시면서 바라보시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